이게 빨리 가시는 거야. 다시 가실 때는 좀 천천히, 지금보다. 오케이.
한 단계? 아, 이렇게 다니?
지금 다 나왔어요. 지금 제일 좋았어요. 방금이. 잘 되죠, 작동 지금.
에?
지금 잘 되죠?
아주 부드러워, 좋아.
그죠? 일부러 발을 각도를 많이 내렸어요.
먼저 저거 같아. 부드러운 게.
다음번에 최종적으로 할 때는 제가 각도를 다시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지금 앞으로 좀 뒤로 좀 넘어가게 했잖아요. 그럼 살짝 앞으로 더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다 또 안 되고, 또
조금 적응되시고 나서 이따가 발 각도도 조금 돌릴게요. 조금 팔자로 돼 있어요.
바깥으로 돼 있다고?
안으로 살짝 돌릴게요. 조금 더 돌려도 될 것 같아요.
돌리면은 나는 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원래 이렇게 신으시긴 하셨어. 좀 팔자로 이렇게 신으셨더라고요.
예.
그거 그대로 세팅하긴 했는데 옆에서 보기에는 안으로 좀 더 들어오는 게 더 이뻐 보이거든요. 걸음걸이가.
먼저 이제 안으로 들어오니까는 안 눌리더라고.
네. 아니 이렇게 신어 보시겠어요 일단?
예.
각도 방향이랑 추후에 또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나는 이게 좋을 것 같아. 예.
지금 무릎 작동 잘 돼요. 워낙에 부드러운 걸 좋아하셔가지고. 근데 경사지랑 그런 데서도 똑같이 이제 부드럽게 돼 있을 거거든요. 한 번도 안 걸렸어요, 바닥이. 느껴지시죠? 무릎 작동되는 거.
이게 잘 시골 가서도 잘 돼야 되는데.
좀 시골 같은 경우는 지형이 다양하다 보니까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될 수도 있어요, 혹시나.
예.
조금 울퉁불퉁한 데일수록 힘이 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릎에.
이 정도만 되면은 우선은.
확실히 느껴지시는 거죠? 그 세팅하기 전이랑.
네. 예.
어차피 실내에서는 거의 착용 안 하신다고 하니까 빙각도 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걸으실 때 좀 뒤로 많이 넘어간 느낌 이런 건 안 나세요? 걸으실 때? 서 계실 때나.
그러기는 좀 있어. 그러기는 좀 있는데
그 느낌이 좀 오실 거예요. 그럼 무릎을 서 계실 때 무릎을 살짝 구부리게 될 수도 있어요. 살짝. 아니면 앞으로 약간 뻗쳐서
내가 배가 이렇게 나가. 이렇게 나가니까 이렇게 하지.
뒤로 너무 많이 넘어가 있으면은 짝다리식으로 신으신 분들도 계셔요.
아,
앞으로 살짝 빼서 무릎을.
이렇게.
그렇죠. 그래야 거의 발이 많이 가기 편하게.
먼저 거는 이렇게 그 저기
VGK?
미국 거. 그건 이렇게 있으면 지가 그냥 구부러져 이렇게.
예.
그래갖고 맨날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좀 불안할 텐데 걔는 장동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돼. 근데 이거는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예, 되잖아요.
딱 잡혀있죠. 안정성이 돼 있어요, 이게 확실히.
예. 그게 이게 좋아 지금. 그래서.
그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예.
인공지능 기능이 그런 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엉덩이에 힘주고 있어도 되는데, 근데 그거는 먼저 힘을 줄 수가 없어.
맞아.
이쪽 다리만, 예, 힘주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쪽 다리로만. 짝다리도 되잖아요, 그거.
그렇지. 예, 그 자동으로 구부러지니까.
그래도 느끼셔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은 내가 편하게 서 있을 때.
그래도 안정성이 좋아요, 이 무릎이. 예전부터 이쪽 팔자로 걸으셨어요.
이 다리가 다치고 나서 이게 더 벌어졌어요. 그나마 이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돼야 이게 중심을 편하게 잡는 거예요.
근데 걸으실 때 우측보다 항상 전에 의족도 그렇고 우측을 더 팔자로 더 원하시더라고요, 항상.
아, 그래 편한가 봐, 덜.
그렇게 걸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바지 입으면 티가 덜 나기 때문에
뭐 이제 뭐 내가 뭐 새로 장담할 것도 아니고 뭐.
더 편하신 걸로 하셔야 돼요. 저희가 말씀드린 건 딱 다 기본이기 때문에 지금 좋아요.
예.
잘 작동됩니다.
근데 많이 걸으면 발이 이게 안으로 이렇게 됐던 게 이렇게 휘어지지 않겠지.
그러진 않아요. 밑에서는 절대 그럴 건 없고 포켓에서 그럴 수는 있어요. 땀나거나 약간 그럴 때는 약간 안으로 도는 느낌이 올 수도 있어요.
예.
근데 환부만 빠지지 않으면은 그렇게 되진 않아요. 지금 상태로 유지가 돼요.
환부가 빠지니까요. 찌지 않으면 다행이야.
예전에 한번 찌셨었잖아요. 그때 환부 안 좋으실 때, 예, 수술하고 나서 쪘잖아요.
아, 그때 다리 수술하고서, 예, 그래갖고서 간신히 끼웠지. 끼고서 아직 내가 누르고 그냥,
빼내시려고.
예, 그래서 맞췄지 또.
지금 잘 됩니다.